오늘은 제 실친이랑 아주 간단한 교환할 거를 소개할 건데요. 먼저 이거예요. 네. 이렇게 소개, 고 많이 없어서 좀 어쨌든 수제 토핑이랑 넣는 토핑 믹스, 수제 토핑이에요. 네, 이런 거랑 이거는 컵케이크 토핑이에요. 컵케이크 크기별로 넣었는데 이것보다 더 큰 것도 있어요. 근데 이거랑 그 다음으로 큰 거, 그리고 작은 거 해서 컵케이크 토핑 3개 넣었고요. 진짜 소소해가지고 제 친구가 토핑 많이 없다고 해서 조금만 교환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넣었어요. <clears throat> 이건 장식할 때 써도 되는 거예요. 그 작품 만들었을 때 미니어처 이런 걸로 꾸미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꾸며도 되고요. <clears throat> 생크림 토핑 3개 넣었어요. 이것도 크기별로 넣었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아주 아주 진짜 소소하고 간단한 토핑 소개, 아니, 교환할 걸, 교환 물품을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